칠월 십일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 박태근 협회장이 지난 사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이정문 의원을 만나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 추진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박 협회장은 치의학 산업 분야의 연간 생산액이 이조 원가량 되는 상황이며 수출액이 한 해 육천이백억 규모인 만큼 향후 우리나라 미래를 위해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연구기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에스씨아이이 저널 임팩트 팩터가 최근 발표된 가운데 치과계 저널 중에서는 Periodontology 이천이 아이에프 십팔 점 육 점을 기록해 삼 년 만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국내 치과계 저널 중에서는 대한치과보철학회지가 이 점 육 점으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으며 대한치주과학회지, 대한치과교정학회지가 일 점 구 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와 예주랑 예술원이 예술 분야의 상호 교류와 협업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서울지부 예술행사에 예주랑 소속 아티스트를 초청하는 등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조선대학교 치과대학 총동창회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삼 년간 중단됐던 지부 방문 행사를 재개했습니다. 전북 동문회 초청으로 최근에 열린 간담회에서는 최치원 총동창회장 등이 참석해 치과계 현안과 민원사항 등을 놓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보철 설계에 관한 임상 노하우가 담긴 보철 설계 앤 설계집이 출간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책에는 보철 시 선택 기준과 사고방식을 해설하는 설계집 부록 등이 구성돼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뿐인 치과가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대전 용문종합사회복지관에 치약 오백 개를 후원했습니다. 세하치과 안효준 원장은 치과 질환 예방을 위한 필수품인 치약을 후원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열린 치과의원이 지난 육 일 천안 여자상업고등학교를 방문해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 세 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열린 치과는 매년 각 학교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으며 점차 범위를 확대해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삼육오 바른약속치과와 중소기업 융합경남연합회가 지난 오 일 업무 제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삼육오 바른약속치과는 중소기업 융합경남연합회 임직원 및 가족들에게 치과 치료와 할인 혜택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고양시 일산 동구보건소가 오는 십일월 십사일까지 유치원생 및 초등학생 백여 명을 대상으로 치과 체험교육, 치과놀이를 운영합니다. 치과놀이는 아동이 치과에 익숙해지고 진료에 대한 두려움을 덜 수 있도록 치과 진료의자에 앉아보기, 입 벌려보기 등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전라북도 익산시 보건소가 지역 주민들의 구강건강을 위해 찾아가는 구강검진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시 보건소는 구강보건 이동진료 차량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구강검진 및 불소도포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신분열을 앓는 치과의사의 명의로 팔 년간 단독 치료 행위를 일삼은 치과기공사가 적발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최근 불법 개설기관 사례를 일부 공개한 가운데 재판부는 치과기공사 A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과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대한치위생학과 교수협의회가 지난 사일 마산대 청강기념관에서 이공이삼 학예 연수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연수회에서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문소정 교수 등이 연단에 올라 중환자실 입원 환자의 전문 구강위생관리를 위한 교육과정 운영과 평가를 주제로 연구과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